안녕하세요, 씨알오바입니다. 오늘도 낚시터에 좀 나왔고요. 뭐 일월 말입니다. 오늘은 낚시터에 얼음이 올려져 있고 그 건너편에 물대포를 쏴서 낚시터에 지금 얼음이 잡혀 있고 건너편에 물대포를 쏴서 녹아 있는데요. 오늘은 그 반대편에서 이쪽에서 낚싯대를 반대로 물 쪽으로 던져서 좀 그 긴대 삼 점 육 칸을 이용해서 오늘 낚시를 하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 점 이 그램 정도 되는 그런 찌를 좀 사용할 거고요. 오늘 낚싯대는 삼 점 육 칸을 좀 사용했고요. 뭐 얼음이 그 중간까지 얼려 있기 때문에 뭐 약간 긴 대를 가지고 좀 낚시를 시작을 했고요. 오늘 원줄은 모노 일 호이고요. 오늘도 그 채비는 고정 이분할 채비로 본봉돌하고 바닥봉돌이 있는 그런 채비를 좀 사용하고 있고요. 뭐 바닥봉돌은 오늘 그 영 점 사 그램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바늘 목줄은 칠 센티미터 정도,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, 되고, 그 외바늘로 오늘 구루텐을 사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. 지난 그 영상 중에 눈 내린 후에 그 낚시 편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바닥 봉돌에 의해서 에, 찌의 반응이 달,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뭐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그 눈 덮인 이후 그 영상에서 어, 찌탑을 가지고 내려가는 무게를 좀 바닥 봉돌을 사용을 했는데요. 그 바닥 봉돌 무게가 찌탑이 좀 짧고 전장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찌였고요.
뭐 이런 극저수온기이기 때문에 뭐 사용하던 것보다 조금 더 예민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그 찌탑을 영 점 이 그램을 가지고 낚시를 했었는데요. 뭐 내림 입질 같이 톡톡 그 들어가는 그런 입질도 나타났었고, 또 끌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도 있었습니다. 물론 영 점 이 그램보다 조금 더 무거운 뭐 영 점 이오 그램 정도를 사용을 했으면은, 에, 톡톡 빨리는 입질하고 아마 끌고 들어가는 입질은 그 나타나지 않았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바닥봉돌의, 어, 무게가 그렇게 중요한데요. 그 사용하는 찌탑의 그 길이에 의해서 그 바닥봉돌 무게가 정해지는데요. 오늘은 칠십 센티미터 찌이고 찌탑이 조금 긴 상황이라서 영 점 사 그램을 좀 사용했고요. 물론 영 점 삼 그램을 사용을 해도 그 찌는 올라올 겁니다. 뭐 원줄도 가늘게 일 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오겠지만은 올리는 폭이 좀 그 작을 것이고, 또 영 점 삼 그램이 영 점 사 그램에 비해서 그 후킹률도 좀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. 오늘은 그 영 점 사 그램을 가지고 낚시를 하면서 반응을 좀 지켜보고요. 뭐 다음 시간에 또 그 영 점 삼 그램을 이용해서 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늘 찌마침은 뭐 살살살 내려가서 케미꼬지가 딸깍 떨어지는 그런 찌마침으로 찌마침을 했고요. 뭐 두 목을 내놓고 지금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. 보통 뭐 찌에 따라서, 어, 바닥봉돌의 무게는, 어, 달라지는데요. 찌탑의 길이에 따, 찌탑의 길이에 따라서, 어, 바닥봉돌의 무게를 달리 사용하게 되는데요. 뭐 보통 저는 칠십 센티미터 이하의 찌들은 칠십 센티미터까지는 그 찌탑을 가지고 내려가는 그 본봉돌을 가지고, 어, 찌탑하고 몸통하고 만나는 부분을 딱 맞춰서 따놓고 바닥봉돌로 찌탑을 갖고 내려가, 내려가는, 어, 그런 무게로, 어, 보통 바닥봉돌의 기준을 잡고 있고요.
뭐 찌탑의 그 길이에 따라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팔십 이상 되는 뭐 찌탑만, 탑만 뭐 팔십이라든지 메다라든지 그 이상 되는 찌탑은 또 그 바닥 봉돌의 기준을 또, 어, 달리 사용하고 있고요. 뭐 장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좀 이런, 어, 잡는 낚시하고는 좀 다르게 좀 맞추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본봉돌은 어, 홀더를 이용해서 편동을 좀 감아 놓은 상황이고요. 그래서 그 찌탑하고 몸통하고 만나는 부분을 따놨고요. 어, 중간 목줄 밑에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 밑에는 작은 그런 홀더를 이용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뭐 바닥 봉돌은 찌탑을 가지고 내려가는 그런 무게를 조금 해놨는데 보통 영 점 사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이분할 채비 중에 그 바닥 봉돌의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뭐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뭐 분할 채비 중에 어, 바닥 봉돌 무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바닥 봉돌의 무게에 의해서 어, 찌의 반응이 달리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바닥 봉돌의 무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물론 그 대물 낚시 같은 경우에 뭐 노지에서 대물 낚시인 경우에는 뭐 찌들도 그렇게 뭐 크지 않고 하기 때문에 에, 또 부력도 많이 나가고 하기 때문에 분할을 해놔도 바닥 봉돌의 무게를 좀 크게 사용을 합니다. 그래야지, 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양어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찌하고는 좀 맞춤이 틀리고요. 물론 뭐 요즘에는 좀 더 예민한 그런 그 낚시 채비를 선호하기 때문에 뭐 이런 양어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그 채비를 가지고도 노지에서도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요. 뭐 이런 극저수온기 때는 뭐 좀 더 예민하고 가벼운 채비를 그 대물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좀 선호를 하는 것 같습니다.
오늘 뭐 바늘은 그 외바늘로 사용하고 있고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노지를 나가든 이런 그 양어장을 오든 대부분 그 외바늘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그 바닥 봉돌의 그 기준은 그 이분할인 경우에는 위에 본봉돌을 가지고 찌탑하고 그 몸통이 만나는 부분을 본봉돌을 가지고 맞춰 놓으시고요. 그 바닥 봉돌을 가지고 찌탑이 살살살 내려가서 그 케미꼬지가 딸깍 잡히는 정도의 그런 무게를 가지고 바닥 봉돌을 사용하시면은 뭐 좋고요. 제일 좋고요. 뭐 이런 양어장에서도 그렇고 뭐 그 정도면은 뭐 아주 정밀한 그런 맞춤이고요. 어, 노지에서 어, 노지 대물 낚시를 할 경우에는 바닥 봉돌 무게를 뭐 한두 치수 좀 더 크게 사용하시고, 또 뭐 이곳은 지금 수심이 이 미터인데 뭐 수심이 삼 미터 이상 될 경우에는 뭐 조금 더 한두 치수 크게 사용하시고, 또 어 뭐 강이라든지 수로라든지 물의 흐름이 있을 경우에도 뭐 두 치수 내지 세 치수 정도 좀 더 바닥 봉돌 무게를 좀 더 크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, 작은 치어가 뭐 떡, 떡밥을 갈아주려고 들었더니 작은 치어가 물고 있네요.
어느 분이 뭐 원줄을 끊어 먹었는지 찌가 하나 올라와서 찌를 하나 건졌고요. 찌는 낚시터, 어, 사장님한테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주 부드럽게 밀어줘서 완수했고요. 자, 부드럽게 올라오기 시작해서 챔질을 했고요. 뭐 크진 않아도 아주 찌를 부드럽게 밀어준 놈입니다.
자, 부드럽게 올라와서 좀 빨리 챔질을 했고요. 크진 않아도 아주 부드럽게 잘 올려준 그런 붕어입니다. 아주 부드럽게 잘 올려줘서 챔질을 했고요. 삼켰네요. 뭐 크진 않아도 아주 부드럽게 올려준 그런 붕어입니다. 자, 부드럽게 올라와서 챔질을 했는데 치어가 나오네요. 자, 오늘 낚시를 좀 해봤고요. 뭐 오늘 저녁에 어, 눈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더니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오늘 그 아주 작은 놈들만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그 바닥 봉돌 무게에 대한 그 말씀을 좀 드렸고요. 바닥 봉돌의 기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. 찌탑 길이에 따라서 찌탑을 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그 바닥 봉돌을 좀 사용하시면은, 어, 찌의 움직임도 좀 더 부드러워지고 하니까요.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양어장에서 씨알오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